고요?
언제부터 거기 있었죠? 설마 나와 히나타가 가슴을 만진 걸 본 건 아니겠죠?
당신 또 호카게 사마ちょっと猫と만들주라です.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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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이, 아, 야메테, 야메테, 아, 너무, 아, 야다, 야다요.
아, 내릴게요, 이명박. 히나비짱, 지금 히나타가 알았어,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나비 진지하게 한번 해볼래요?
아, 씨, 하나비하고, 음, 오케이, 난 이게 좋더라고.
우리 진짜 듀오 한번 해, 듀오, 듀오.
어, 나, 나 진짜 얘, 얘가 데이다라가 존나 좋아. 데이다라가 제일 좋아.
야, 이제 브금 딱 틀어놓고 다.
대사람
한국말로, 한국말로 해야 돼, 근데. 일본어 말고.
예술은 폭발이다! 잘!
<laughs>
아, 좋아요.
지금까지 이 날을 기다렸다, 데이다라! 네, 마지막 일격을 받아라. 나 생각! 야!
음, 남자 파워!
아! 으아!
예술은 폭발이다!
아! 아직 죽지 않았나. 이번엔 마지막 일격이다! 나센 수리겐!
에로부시스 야다.
야메테.
기모찌.
네, 안녕하세요, 남원정형님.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크가 작아요.
안 들려요, 이 씨발 새끼야.
<laughs> 님, 작아요, 님.
고추도 작고 저것도 작고 씨발 한 개냐.
아, 이름을 안 바꿔.
어, 이번엔
데이다라 나루토에 있나? 아, 있지, 그, 그거. 그, 이, 이치츠키.
어, 씨. 이 새끼, 아카츠키 이치츠키 뭐야, 이 개자식아.
아, 어, 죄송, 죄송. 형, 안 본지 오래돼가지고.
아,
나루토는 본지, 나, 나 보루토 보잖아, 보루토.
아, 보루토는 요즘 재미없어. 나루토가 제일 재밌어.
나, 나 보루토 재밌었는데. 재밌는데.
어, 오케이, 나, 씨발, 이거 한다.
아, 빨리, 빨리, 새로운 이름. 새로운 이름.
오케이, 이로카.
이로카? 아, 이거, 우리 그럼 배경 그걸로 해요. 배경이 그걸로 해요.
아, 그, 이라, 이라, 나루토 이라, 그거, 씨발.
아, 그 배경이 그거 있잖아. 그 그림자 분신술 그 훔쳐간 거.
어, 그니까 그거, 이라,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 녀석은, 양말에 우즈마키 나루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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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야지. 아, 이거 금단의 기술 배워서 꼭 강해질 거라고.
그 자식은, 구미호 요기가 아닌, 콘한, 콘한가쿠의 우즈마키 나루토다!
아, 막지 마세요, 이로카 센세!
아!
막지 마세요. 어떻게 저 막지 마라. 가게무신 노친술!
한번 싸워보시겠습니까?
좋아요.
네. 이름 바꾸세요.
음,
큐더블유이알님. 이름 바꾸시고 올라오세요. 자, 이로카님 말고, 아, 제대로 정상적인 거, 정상적인 거.
어, 이로카 말고 또 정상적인 거?
싸움 있었던 장면.
싸움 있는 장면, 어, 오케이. 사카시.
에?
카카시, 카카시.
아니, 이름 똑바로 바꿔요.
어, 이렇게.
이름, 이름 바꿔야 돼. 이름 바꿔야 돼.
하타케 사카시.
아, 부금, 부금, 오케이.
오해와 하타케 카, 하타케 사카시.
이름 바꿔요, 원래도 이름 바꿔요.
안녕하세요. 하타케 사카시입니다.
아니, 그니까 사카시 짓 하지 마시고.
아니, 하타케 사카시 모르세요?
아, 지랄 마세요, 제발.
하타케 사카시예요.
카카시잖아요, 병신 새끼야.
그것도 안 속네. 아, 알았어.
저 다 알거든요. 나대지 마세요, 진짜.
진짜 다 알아요?
네.
자, 그럼 문제 한번 내봐도 돼요?
네.
나, 나루토 거로. 자, 일 미부터 구 미 이름 다 싹 다 대세요.
네. 아, 병신 새끼야. 그거, 나 수학밖에 몰라. 일미 수학.
자, 이렇게. <laughs> 구미는
구미는 쿠라마.
팔 미.
팔미는, 아, 몰라. 기억 안 나네.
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좀 아니지. 구미는 쿠라마는 건데.
알아? 알았어, 알았어. 그 다음에 좀 쉬운 거 해줄게. 하, 그러면은, 오케이. 이거는 나루토 좀 많이 봐야지 알 수 있어. 이거, 이 대가, 이 대가 비례신을 개발했잖아요.
네, 누, 아, 네네.
네, 그 비례신을 이 대가 됐을까요? 사 대가 됐을까요?
다 되죠.
어, 이유는?
어, 일단 이 대가, 이 대가 만들었는데 사 대가 그거 해가, 그 해가지고 존나 쓰잖아. 맨날 그 비례신의 술 하면서, 씨발.
음, 자, 그 그림자 분신술 누가 만들었어요?
그림자 분신술을 그 일 대가 만들은 거 아니야? 삼 대인가?
아, 이 대, 이 대입니다.
이 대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그건 몰랐어.
자, 두 번째 문제. 좀 이건 빡셉니다. 이거 약간 맞추기 어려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나루토 육백구십칠 화에 보면요.
네.
말이죠.
네.
육백구십칠 화의 분량은?
아, 지랄 마세요. 뭐 십구 분이세요? 씨발?
아, 알았어요. 좀, 그냥, 이거, 이건 좀 쉽게 해줄게요.
네.
아유, 개, 뭐야.
어, 일코노!
아, 기약이 개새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 기약이 미친 새끼. <laughs> 잠깐만, 기약이 잠깐만, 어딨어.
맨, 맨 위에, 맨 위에.
어, 아카, 아카, 아, 개, 기.
이 새끼 미친 새끼예요, 진짜. 내가 전방 이 새끼 봤거든? 이 새끼 또라이 새끼야.
조용하세요. 길냥님 한 번 더 짓거리면 강퇴할게요.
아, 아, 가만히 있을게, 가만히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 미친 새끼야. 내가 봤어, 내가 어제, 오늘.
나 정상인인데?
지랄하지 마.
무슨 소리죠?
일단 퀴즈 한 개 더 내볼게. 이건 좀 맞추기 쉬울 거야, 아마도.
아, 그냥 내보라고, 빨리.
자, 나루토 제일 반부터 제십삼 반까지 있거든요.
네.
자, 십삼 반 캐릭터.
아, 씨발, 진짜 죽여버립니다, 님.
아, 이거 왜 몰라?
아, 알게 뭐.
아, 아,
뭐, 이, 이루, 이루시카 줘야?
아니에요.
뭔데요, 그러면?
거기는 히나타랑 키바랑 신호 있는데.
어쩌라고. 저 말고.
아, 좀 어려, 좀 쉬운 거 해줘. 그럼 님이 좀 쉽게?
아니, 그걸 누가 신경 써, 씨발.
저 잠깐만 잠수 타면 돼- 괜찮을까요?
아, 아, 그냥 꺼져.
뭔데요?
아, 예.
상황극 알아서 해줄게.
상황을 해볼까요, 그러면?
어, 어,
네, 상황극 해요.
그러면, 그 자기가 연기하고 싶은 상황 하나를 말해.
어?
상황을 말하고, 거기에 맞춰서,
음, 오케이. 야, 그거 하자. 그거, 그거.
어.
쿠라마랑 나루토 그거. 그 뭐냐, 딱, 쿠라마랑 나루토가 딱 그 주먹 맞댈 때 알지?
아,
그래면 알지?
아, 이거 싸울 때 말하는 거야?
어, 딱. 그 나루토가 그 쿠라마 존나 힘으로 일단 빼앗고, 막 그 전쟁 나가잖아, 닌자 전쟁.
아, 어. 어.
쿠라마 차크라 가져갈 때?
거기 가서 그, 어, 그때 딱 했는데, 딱 도착해서 씨발, 존나 집어있는데 갑자기 쿠라마가 나루토 보고, 어이, 나루토, 내 힘을 빌려줄게. 이번에도 주다기를 하자는 거야? 이러면서 막 그때, 이번엔, 흠, 그렇, 하고 싶지만은 지금은 위험하게 딱 준다고 해서 딱 주먹 맞대라고 했을 때 딱 차크를 주잖아.
아, 그때 근데 그 상황을 잘 몰라, 일단은.
아, 씨발, 뭐, 아는 게 뭐야, 이 새끼야!
아니, 그니까 제 족같은 것만 왜 자꾸 물어보는 거냐, 근데.
족같은 거 아니야, 하이라이트 그거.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이, 아, 나는 진짜로, 나루토 진짜 하나, 둘씩 빠지면서 다 봐가지고, 알거든요? 근데 기억을 못하는 거는 진짜 존나게 인상 깊지 않았던 거거든요.
나, 아, 그러면, 이상 기- 안 깊었다고? 아이씨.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상황은 그거야. 뭐 예를 들면은, 페인이랑 싸울 때.
아, 오케이, 나, 오케이, 페인 가자.
아니, 근데 거긴 등장인물이 부족함. 우리 이슬람은 츠나데랑
그럼, 어.
나루토, 막 페인, 이거든.
그러면, 그럼, 야, 그거 하자. 나 나가토 할게, 내가. 그, 뭐냐, 뭐, 나무에서 만나는 거.
나가토?
어, 나, 나가토랑 그 뭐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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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종이 새끼.
아,
코난?
아, 나.
어?
종이 새끼.
저 종이 새끼 그 누구였지?
코난, 코난.
아, 그, 코난.